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형님들이 튜닝에 대한 이 열정, 남자는 자동차잖아요. 튜닝에 대한 열정을 마음속에만 간직하고 계시다가 이제 좀 연세도 좀 드시고 좀 자리 좀 잡으셨으니 뭐 그때 하고 싶었던 그 자동차에 대한 튜닝을 지금 이제 이렇게 소소하게들 하시는 거예요. 물론 아 진짜 이상해서 이상한 거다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취향이니까 어쩔 수는 없어요. 근데 내 취향이 아니라고 다른 사람이 한 걸 가지고 내 취향을 중심으로 저격을 하는 건 조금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존경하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이번 소개해드릴 영상은 하단 그릴이에요. 저기 밑에 하단 있죠? 저기에 그릴을 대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자, 지금 그래비티 모델이 아닌 일반 모델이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위에 그릴, 이 밑에 이쪽 하단, 이쪽에 이제 하단 그릴이라고 하는 아이템을 씌울 겁니다. 시공도 굉장히 간단해요. 그리고 패턴도 위에 거랑 비슷하게 아래를 통일시킨 것 같습니다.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위에랑 비슷하게 생겼죠? 요거를 그냥 갖다 끼우는 거예요. 자, 뭐 형님들 그냥 뭐 인터넷으로 구매하셔서 끼셔도 되고, 이렇게 생긴 거를 이대로 갖다가 그냥 끼우시고, 피스가 동봉돼 있어요. 그걸로 그냥, 여기는 철판이 아니다 보니까 손으로 드라이버로 그냥 조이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걸로 조이는 건데, 이미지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 것과 안 돼 있는 거 다르죠? 확실히 별거 아닌데 금액도 얼마 안 해요. 제가 이, 이런 가성비 튜닝을 좀 좋아해요. 이게 딱 되면 박아보겠습니다. 어, 이게 뭐 앞으로 쏠리지는 않아요. 차가 달리는 거다 보니까 이게 가볍게 피스만 박아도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자, 자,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훨씬 낫죠. 자, 그리고 형님들 보면 댓글에 가끔씩 그냥 다짜고짜 반말로, 아, 저는 괜찮아요, 뭐 꼴보기 싫다, 왜 하냐, 순정이 낫다, 이런 말씀 하시는 형님들이 계신데 저는 괜찮아요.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형님들이 많이 오세요. 그 형님들이 젊으셨을 때 뭐 튜닝도 하고 싶은 시절도 있으셨을 테고, 근데 이제 생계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 자동차 튜닝에 대해서 마음에만 있고 하지 못하고 그냥 있었던 지내온 세월들을 이제 나이 좀 먹고 사회에서 자리 좀 잡으시고 여유가 좀 생기시니까 이런 거 소소하게 하나씩 하시는 거예요. 그릴도 그렇고, 저, 저 이런 그릴도 그렇고요. 그릴 바꾸는 거 제가 지난 영상에 또 올린 거 있거든요. 그릴에 대해서 딱 보시면 이거를 가지고 뭐라고 하시는 형님들이 계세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형님들이 튜닝에 대한 이 열정, 남자는 자동차잖아요. 튜닝에 대한 열정을 마음속에만 간직하고 계시다가 이제 좀 연세도 좀 드시고 좀 자리 좀 잡으셨으니 뭐 그때 하고 싶었던 그 자동차에 대한 튜닝을 지금 이제 이렇게 소소하게들 하시는 거예요. 물론 아 진짜 이상해서 이상한 거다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취향이니까 어쩔 수는 없어요. 근데 내 취향이 아니라고 다른 사람이 한 걸 가지고 내 취향을 중심으로 저격을 하는 건 조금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뭐 물론 의견은 존중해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존중합니다. 그렇지만 다른 작업하신 우리 형님들 차가 딱 올라왔는데 그 댓글 달리는 거 보면 솔직히 별로 기분이 안 좋지 않을까요? 반대로 생각을 해보시면. 아무튼 이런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하단 그릴, 요거는 상단 그릴. 블랙 차에는 블랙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어, 화이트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크롬으로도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자, 형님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